옥수수깡 인절미 맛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한번 사와봤고요. CU 편의점에서 구매했고요. 인절미가 되게 고소하다고 그러고요. 영양정보 넘어가고요. 생김새는 솔방울 모양처럼 생겼고요. 노랑색 솔방울 모양이고요. 열자마자 인절미 그 떡에 그 고소한 콩고물 냄새가 많이 나고요. 일단은 한번 먹어보면 굉장히 바삭하고 인절미만의 그런 고소한 맛이 납니다. 근데 굉장히 좀 달면서 삼삼한 맛이 나요. 약간 목 막히는 맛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런 맛이 납니다. 두 개 한번 같이 먹어보고요. 하나 더 먹어봤는데 이게 달짝지근하면서 고소고소합니다. 짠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요. 고소한 인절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이고요. 같이 곁들여 먹으면 좋을 만한 음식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흰우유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천!